바다로 변했습니다.
모두가 슬퍼해 주저앉았던 그 봄에 굳건하고 듬직하게 기둥이 되어준 선배님들이 있었기에 거센 파도가 쳤던 올해 봄을 견뎌낼 수 있었습니다.
후배들을 두고 떠나는 졸업생들의 마음도 무겁기만 합니다.
선생님들의 은혜와 철없던 우리들을 보살펴주신 부모님의 사랑, 함께 울고 웃으며 지낸 친구들과의 우정, 그리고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준 대견한 후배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
참사로 사랑하는 딸을 잃은 어머니는 딸을 대신해 눈물로 졸업생들을 격려했습니다.
당당하게 사세요. 단원고라는 걸 당당하게 사시고.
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하는 날 간간이 웃음이 터지기도 했지만 누구도 마음 놓고 크게 웃지는 못했습니다. 단원고는 다음 주 1, 2학년생들이 방학에 들어가면 재학생들의 심리적 안정에 도움이 되도록 학교 내